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첩해몽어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골반질, 도토가두, 돌, 아리바, 비칙, 우주기, 춤, 타니후, 연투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구와 아래 음가가 합쳐져서 이렇게 굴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굴이 표기가 되고 바와 엔의 음가가 합쳐져서 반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골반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와 이 엘의 음가가 합쳐져서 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도가 되겠습니다. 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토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아래쪽에가 이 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도토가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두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둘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위쪽에가 아가 되겠습니다. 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가 이렇게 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바가 표기가 돼서 아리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위쪽에가 비가 되겠습니다. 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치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케이엠가 표기가 돼서 치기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치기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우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주와 케이엠가가 표기가 돼서 죽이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죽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장음의 추가 애매음과 합쳐져서 춤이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장음의 추와 이 애매음과 합쳐져서 취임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위쪽에 표기가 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점이 하나 왼쪽에 찍혀있는 여기 밑에까지가 해서 니가 되겠습니다. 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가 이렇게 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니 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와 와이아이의 이와 엔엠과 합쳐서 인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면 연으로 이렇게 이제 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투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년 내에, 삼 년 이내에, 이렇게 삼 년 내에 온갖 글자를 다 알 것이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년 내에 온갖 글자를 다 알 것이므로, 삼 년 내에 온갖 글자를 다 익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 년 내에 온갖 글자를 다 알 것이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넝 웅시바수 넝 암타테 이 보런 얼거 우게 쿤둘 아사구야 람라야 커머쿠 사나가 토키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가 이렇게 너와 이 아래쪽에 엔지엠과 합쳐져서 이렇게 이 넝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넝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위쪽에 이렇게 우와 엔지엠과 합쳐져서 위쪽에가 이렇게 이 웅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웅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부분이 이렇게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가 이 바가 되겠습니다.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웅시 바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너와 엔지엠과 합쳐져서 넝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넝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아와 엠의 음가가 합쳐져서 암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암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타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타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음가에서는 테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암타이, 암타테, 이 암타타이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와 이 엘의 음가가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자, 보, 보가 써지고 아래쪽에 론이 써졌습니다. 그래서 보론이 이렇게 보와 로에서 엔엠까지 해서 보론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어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얼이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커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와 아래 음가 얼, 그리고 아래쪽에 커가 표기가 돼서 얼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음의 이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음의 우가 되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 거의가 돼서 이 우거의, 우거의, 우개, 우리 음가는 우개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이제 알파벳의 표기에서는 이 U자 위에 이 저, 이 동그라미가 좀 표기가 됩니다. 장음의 표기를 해줘야 되는데 빠졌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장음의 이 쿠가 되겠습니다. 장음에 이렇게 쿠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 장음의 이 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M의 음가와 이 우의 음가에서 무와 N의 음가 쿨문인데 이렇게 쿨문으로 글자는 표기되는데 우리의 음가의 표기에서는 이렇게 이 쿤으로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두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둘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둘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위쪽에 아가 표기가 됐습니다. 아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사가 바로 밑에가 이렇게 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구와 이 구와 이까지가 합쳐져서 이렇게 표기가 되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아의 표기로 해서 이렇게 이 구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구와 이와 아가 합쳐져서 이 구야가 해서 아사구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가 이 라가 되겠습니다. 라와 아래쪽에 이 비음가가 표기가 돼서 랍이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랍을 이렇게 표기를 해주고, 자, 위쪽으로 올라간 이 표기랑 해서 아래쪽에 라이를 이렇게 표기해주고 아래쪽에 또 알을 표기를 해줘서 이 람나를 이렇게 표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자, 라와 이, 아가 합쳐져서 이렇게 라를, 라이아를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람나야를 이렇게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 커가 되겠습니다. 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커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아래쪽 밑에 이 뭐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뭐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아래쪽 밑에 이 장음의 쿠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쿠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커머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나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가가 이렇게 점이 두 개 붙어 있는 이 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나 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까지 표기가 해서, 자, 아래쪽까지 표기가 해서 사나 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쪽에가 이렇게 이 토가 되겠습니다. 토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바로 밑에가 이 키가 되겠습니다. 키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라가 되겠습니다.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무와 이가 합쳐져서 모이, 이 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토끼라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이 닉도록 더욱 마시시오. 닉도록, 여기서는 이제 무르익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학문이 이제 무르익으면은, 그래서 닉도록 더욱 맛이 있어 반드시 사람에게 묻고 다시 묻고자 하난 생각이 절로 나나니라 라고 됐습니다. 닉도록 더욱 맛이 있어 반드시 사람에게 묻고 다시 묻고자 하는 생각이 절로 나나니라. 무르익어서 더욱 맛이 있어서 반드시 사람에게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는 생각이 절로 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닉도록 이 더욱 맛이 있어 이 맛있어 반드시 사람에게 묻고 다시 묻고자 하는 생각이 절로 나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